안녕하세요. 청소부입니다. 그 한학자가 드디어 이제 소환이 됐어요. 아, 자진 출석을 했죠. 자진 출석을. 그런데 여러분들 생각 한번 해보세요. 그러니까 독생녀라고 하는 게 독생자, 독생녀. 그거 이제 아빠가 없이 태어난 사람을 독생녀이자 독생자 뭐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생물학적으로는 태어날 수 없는데 성령으로 잉태해서 태어났다. 그렇게 주장하는 게 한학자 통일교 지금 교주라고 보면 되죠. 그렇게 주장을 해요, 스스로가. 참 우습죠. 네? 지도 틀림없이 엄마 아빠가 있었을 텐데 그것을 아빠를 부정하고 자기는 성령으로 태어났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 자체가 상식적으로 좀 말이 안 된다. 예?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되는 건 진실인 양 얘기를 하고 또 그 신도들은 그걸 믿어요. 예? 그게 <laughs> 말이 됩니까? 그리고 현실적으로 그 셋째 아들과 다퉈가지고 죽일 놈, 죽일 년 하면서 다퉈가지고는 재산의 일부분이에요. 그래도 그 뭐 몇백억대 되겠죠. 뭐 조 단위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서울에 있는 빌딩이니까. 그 재산을 셋째 아들한테 잃었다. 그러니까는 정신적 성령의 그 정통성을 문선명이가 아들한테 줬는데 그 정통성을 독생녀라고 주장을 하면서 엄마가 뺏어갔다 해가지고는 그 모자지간에 이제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. 이 재산 싸움. 예? 근데 이게 정상적인 모자지간의 관계도 아니고 정상적인 종교의 관계도 아니고, 예? 그러니까 막 그 무슨 말도 안 되는 독생녀를 주장을 하고 뭐 전 세계가 자기를 구하기 위해서 전 세계 군인들이 한국으로 몰려왔다 막 이런 거 주장하고, 아니 이게 정신이 좀 이렇게 이성적 사고가 가능한 사람들이라면 그런 거 믿는 사람들이 어디 있겠어요? 없지. 그런데 그걸 믿어요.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이게 독생녀라서 자기 자신은 치유의 능력이 있대요. 그래가지고 막 <laughs> 사람들을 막 그 안준뱅이를 일어서게 하고 벙어리를 말하게 하고 눈먼 사람을 눈을 뜨게 하고 막 뭐 아무튼 치유의 능력이 있대. 예? 근데 자기는 검찰 조사 받으러 가서 뭐 이렇게 이거 왜 그랬어요? 하니까 몸이 아파서. 몸이 아파서. 몸이 아픈 거야? 정신이 아픈 거야? 내가 볼 때는 정신이 아픈 것 같은데? 그러니까는 하나도 종교적으로도 얘네들은 정상적인 종교가 아니고, 독생녀 주장을 어디서 우리 예수님 흉내를 내고 지랄, 이런 씨 병시치, 아이고 어디서 우리 예수님 흉내를 내고 지랄이야, 독생녀. 어? 네가 독생녀? 말도 안 되는 그 어줍잖은 신화를 만들어내는가 하면, 아들하고 싸워가지고는 아들이, 에? 그 아들이 그 막 그 저주를 품을 정도로, 어? 그러면 또 엄마인 저도 지가 홀리마더라고 해놓고는 엄마인 저도 아들을 저주하고, 예? 선거에서 졌다, 아니 선거가 아니라 그 재판에서 졌다고 그 쌩 난리를 치면서 어떻게든 다시 아들 걸 뺏어 오려고, 아니, 아, 목마르다. 어떻게든 아들 거 뺏어 오려고 권성동이를 앞세워가지고 김건희하고 윤석열을 구워 삶아서, 그러니까 뻔한 거잖아요. 메모에 드러났고 문자에 드러나 있는 윤석열이를 지금 지 앞에 데려와라. 이것이 명령이었죠. 권성동한테. 내가 돈 이만큼 줄 테니까, 권성동 너한테 돈 이만큼 줄 테니까 윤석열이를 내 앞에 데려와라. 그리고 내 이야기를 듣게 해라. 그 이야기는 뭐냐? 내 아들 죽이고, 어? 아들 죽이고 그 재산 다시 뺏어와라. 이거 아니겠어요? 그리고 또 어디에다 뭐 이제 워낙 돈이 많으니까 투자를 해가지고 그래서 또 돈을 빼먹고 하려고 하는 그거였었는데, 그걸 권성동이가 잘 못했어. 잘 못했어. 잘했으면은 이 사단이 안 났을 텐데, 그 어느 정도는 했는데, 시도는 했는데 윤석열이를 그 앞에 데려다 놓지 못했어. 절을 했어야 되는데 절을 안 해, 윤석열이. 그러니까 한학자의 패착이 여기에서 시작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근데 한학자의 패착이 여기서 시작이 됐는데 그 끝 마무리를 하필이면은 권성동이가 비상계엄을 선포를 하면서, 비상계엄만 선포 안 했어도 한학자가 불려갈 일도 없었고 권성동이가 이렇게 될 일도 없었겠죠. 그런데 이 순정뱅이가 비상계엄을 막 선포를 하면서 권성동이가 이제 구속이 되고, 이제 오늘은 한학자가 불려가서 조사를 받고, 홀리마더가 왜 아파? 단 사람들은 치료해주고 너는 못해? 스스로는? 그리고 막 전 세계의 군인들을 막 불러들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는 여자가, 독생녀가, 응? 검찰 출석은 하면서는 몸이 아파서 몸이 아픈 게 아니라 정신이 아픈 거라니까. 이 정신이 아픈, 아유 참 불쌍하다 불쌍해 인생이. 돈 그렇게 많으면 뭐하니, 행복하지가 않잖아. 어떻게 아들이랑 그렇게 죽일 놈 죽일년 하면서, 네? 그것도 친아들하고. 그런 것이 무슨 종교 지도자라고 무슨 그 뭐 종교 탄압이라고 그런 주장들을, 이게 니네가 종교냐? 그냥 종교는 종교다. 사이비 종교. 예? 독생녀 주장하는 사이비 종교. 그러면서 종교 탄압이라고 그걸 또 하기사 지네들이 그 어떤 미국에도 지부가 있고 일본에도 있고 뭐 몇 개국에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통일교 지부가 꽤 많이 있긴 하잖아요. 근데 그걸 갖다가 종교랍시고 탄압이다고, 언론사도 두 개나 가지고 있으니까, 예? 그래서 그 언론사에서는 지그들 입맛에 맞는 이야기만 쓰겠지. 예? 하지만 정상적인 뇌를 가진 사람들은 니네가 종교라고 생각 안 해. 그냥 사이비야. 사이비. 돈벌이를 하려고 하는 사이비. 이 전광훈이나 손현보나 신천지나, 이만희? 신천지나, 예? 한학자나 다 니네들은 그냥 종교의 탈을 쓴 돈 벌어먹는 버러지. 예, 돈 버는 버러지. 니네들 그렇게 해서 열심히 돈 벌어라. 그리고 나서는 자식과 그렇게 원수지간 되고, 응? 그리고 한 집안을 말아먹어가지고, 일본에서 있었던 일이잖아요. 아베가 왜 총 맞아 죽었어요? 한학자 죽이려고 했는데 한학자가 아베보다도 더 이렇게 그 뭐랄까 그 호위무사들이 많았나 봐요. 그래서 한학자 죽이고 싶었는데 아베를 죽였잖아. 참나. 아, 이 배신감. 그래서 아베인가? <laughs> 아이, 청소부 생각이었습니다.